커트를 하면서 오른발이 계속 앞으로 나와 있는 동작.
음,
그게 자꾸 습관화되다 보니까 화 쪽으로 왔을 때 오른발을 빼면서 이게 자세를 옆으로 잡아주지 못해서 백 쪽으로 깊숙하게 걸 수가 없었던 거야. 그러니까 지금 드라이브가 가운데나 화 쪽 이런 데로 가가지고 기다렸다 딱 카운트를 맞은 거지.
음, 음,
음. 오른발 계속 나와 있잖아, 그지?
음,
음. 그러니까 본인의 커트나 리시브가 불안하면 할수록 커트를 하고 나서 내 거 들어갔나? 막 이렇게 보고 있단 말이야, 계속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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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막 하고 다음 거 준비하고 준비하고 계속 움직여야 되는데 하나하나 불안하니까 계속 보고 있는 거야. 내 거 들어가나 이렇게.
사탕 보고 있고, 음,
어. <laughs> 벌써 잘 맞다. 이거 얼떨결에 막 받기는 하는데 이제 이런 부분이 그거야.
음,
조금 이제 구력이 생긴 사람들은 얼떨결에 받더라도 습관적으로 자꾸 백 쪽으로 각을 맞춰서 받아.
음, 음,
근데 이제 초보자일수록 이 공만 넘기는 거지, 그냥.
음,
그리고 받았는데 만약에 공이 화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.
음,
그럼 빨리 화 쪽이든 백 쪽이든 둘 다 본인이 커버할 수 있는 그 중간의 위치로 빨리 와야 되거든. 백 쪽에 서 있다가 받았어. 근데 상대방 화 쪽으로 갔어.
음,
그럼 빨리 미들이나 그 약간 화 쪽으로 이동을 빨리 해 있어야 되거든. 상대방이 때리기 전에.
음, 음.
그래야 백으로 줘도 이렇게 맞고 화 쪽으로도 내가 쫓아갈 거리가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준비하는 위치가 좀 필요한 거야.
아,
음. 음. 이런 거를 내가 이제 심판 보면서 보긴 했지만은 너무 뻔하게 그쪽 보고 너무 그쪽으로 정확하게 딱 이러고 있는 데다가 친단 말이야.
음, 아,
그러니까 상대방을 좀 이렇게 좀 곁눈질로 그려놓고 이거를 이렇게 좀 득점을 할 만한 위치에다 치는 그게 돼야 되는데 그냥 이 공에만 집중이 되는 거야.
음,
이 공만 넘기자. 물론 그런 레벨이기는 해. 근데 늘으려면은 지금 아까 자세는 돌아서는 것까지 자세를 아주 잘 잡았어.
음,
이 상태에서 누가 봐도 지금 일로 치려는 자세란 말이야, 백 쪽으로.
아,
그 순간에 팍 꺾어하고 화 쪽으로 쳤어야지. 그럼 그게 내가 막 속이려고 이런 동작을 안 해도 자연스럽게 모션이 되는 거야.
아, 음, 음,
상대방이 딱 서 있는 위치가 있잖아. 그 위치만 조금 피해서 치는 연습을 해봐, 일단은.
음,
상대방이 이렇게 서 있어.
음,
그러면은 여기만 피하면 되는 거야. 여기로 치든지 여기로 치든지.
음,
여기는 탁구대 넓은 공간이 있잖아. 여기로만 안 치면 돼.
음, 음.
지금 좀 더 백드라이브를 아주 잘 걸었단 말이야. 그러고 나서 쇼트 넘기는 거를 가운데로 넘겼어. 그러니까 바로 얻어맞잖아.
아,
그지?
음, 음, 음.
거는 것까지 좋았어. 그럼 준비가 늦었고, 넘길 때에도 내가 백 쪽으로 어떻게든 보내, 어떻게든 깊게 보내, 활을 일단 안 얻어맞을 거 아니야. 음, 화 쪽이나 미들 이런 데로 갈 때는 항상 상대방이 세게 치지 못하거나 반격하기 어렵게끔 보내주는 게 중요해. 그리고 이런 거 드라이브 할 때 자꾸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서 힘 떨어지는 게 아니라 본인의 스윙을 그냥 완전하게 그려. 끝까지. 그 과정에서 천천히 보내고 저기 떨어지고 이게 완성도가 생겨야 돼. 그냥 이렇게 스윙을 하다 말라 하면서 여기 떨어져 보려고 하는 것들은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안 돼.
아,
자꾸 이렇게 하다 말잖아, 스윙을.
응, 응.
날아갈까봐 라든지 아니면 뭐 안 들어갈까봐 그런, 그치.
일단 넘기려고.
의미가 없는 거야, 사실. 스윙을 끝까지 그려줘야 돼.
음, 알았어.
그 스윙을 끝까지 그린다고 무조건 세게 치라는 게 아니야. 그 과정에서도 부드럽게 할 수 있어.
어, 어. 그대로? 어, 응, 응.
응. 그런 감각은 좋아. 근데 이제 뭐랄까, 음, 그렇다고 공을 많이 문대거나 변화를 주는 게 아니고 그냥 넘기는 거란 말이야.
음,
그러니까 이제 그런 의미가 없다는 거야.
음,
음. 음, 지금도 커트를 잘 받긴 했는데 코스가 가운데로 갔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보가 살짝만 움직여서 활을 공격할 수 있었던 거지. 조금 더 깊숙하게 쭉 찔러 들어갔었으면은 움직이면서도 이게 부담이 됐을 거고, 그지?
음,
그런 거 조금 조금의 코스가 이제 삼구를 당하느냐 안 당하느냐 이런 게 연관이 좀 크게 작용하는 거야 이제.
음.
그래서 늘으려면은 이제 그런 이런 공격을 시도하면서도 내가 왜 막혔는지, 아니면 내가 들어가는 건 다 범실이 났을 때 왜 범실이 났는가 그런 것도 생각해야 되지만은 왜 막혔는지, 이번에는 어떻게 해서 득점이 된 건지 이런 거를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. 그냥 막연하게 아 점수 땄다 아니면 아 막혔네 약간 이렇게 하고 쑥 지나가는 게 아니라, 아 내가 이번에 열로 칠 걸, 아니면은 아 이거 이렇게 해서 범실이 난, 이렇게 좀 하나하나에 대해서 좀 되짚어 볼 필요가 있어.